아이폰 십오 프로 케이스가 필요하다고 디자인도 좋으면서 내구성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모란카노 임팩트 제로 맥세이프 열두 가지의 다양한 디자인 패턴이 있네요. 감각적이고 힙한 디자인, 카메라 보호하는 케이스 부분에 모란카노 각인이 되어 있네요. 양각이 레터링 및 스티커 디자인 프린팅 마감이 좋습니다. 맥세이프 성능을 확인해 볼게요. 맥세이프 배터리로 부착해 보겠습니다. 열여덟 개의 강력한 네오디움, 정품 맥세이프와 완벽 호환, 강력한 자력입니다. 강력한 자력으로 어느 정도 근처에만 가도 알아서 붙어요. 절대 안 떨어지죠. 배터리로 아이폰을 들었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블루 색상과도 너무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투명 형태라 아이폰 색상마다 다른 느낌을 보여줍니다. 아주 쉬운 케이스 탈부착. 폰을 들고 케이스를 결합. 충격 흡수에 탁월한 티피유 소재와 단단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피씨 소재의 결합. 모란카노 아이폰 케이스 장점, 힙한 디자인, 충격 흡수, 강력한 맥세이프.